자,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타라 요 녀석을 한번 브롤볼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이라서 좀 말을 많이 못한다는 점, 언더도 견제, 견제. 타라, 아, 못 자르냐? 여기서 얘만 자르고, 아, 리코만 자르고 넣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. 에이, 이러면 안 되지. 시작이 안 좋네. 기다려. 이렇게 궁 채워졌다. 됐다. 아, 뻘궁은 좀 끌어당겨. 아, 뻘궁이 좀 뼈아프다. 요런 라인이 급속도로 밀릴 텐데. 야, 나한테 공을 주면 어떡해. 살았다. 제가 또 타라를 데스쿼드 캐릭터에서 오지게 키웠던 기억이 있긴 한데 왜 이렇게 못하냐. 제발, 제발. 어디서. 나이스. 이게 타라지. 아, 야, 넣어야 돼. 넣어야 돼. 넣을 수 있냐? 아, 요거 내가 마지막 희망이다. 안돼, 안돼. 아, 내 뻘궁이 너무 뼈 아팠다. 아, 아프다.
뻘궁만 아니어도 궁으로 진 끌어당겨서 공 뺏고. 아, 거기서 문제가 일어났네. 아, 왜 녹았지? 생각보다 피가 없네. 4320. 불은 잠수야? 야, 포코 왜 이렇게 딜이 세냐? 생각보다. 아, 좀만 빡세게 해보자. 야, 잠깐만. 너무 안 되는데, 게임이? 게임이 안 풀린다. 저녁 때 몰래 하는 거에다가 이제 유튜브까지 찍으니까 안 풀리긴 하는데 일단 보내고. 기다려 기다려. 이거 내가 살릴 때까지만 기다리면 궁으로 오자 팰 수 있거든. 오케이, 오케이. 2인궁? 아, 이거거든. 아, 잠만, 내가 뺐어야 되는데. 거시기하다 좀. 어차피 이거 타라 요 가젯밖에 없는데 여기선 필요 없기 때문에 사실상. 아, 일단 골 안 먹혔기 때문에 그나마 불행 중 다행. 됐어. 궁극기 채웠어. 궁극기 채우면 그때부터야. 너넨 뒤졌다. 2인궁. 아, 뭔가 애매한 2인궁이다. 기습이다. 포탑아. 아, 포탑한테 죽어? 야, 내가 포탑 상대하는 동안 너네들 뭐했냐. 기다려 기다려. 아, 요거 좀 애매한데 내 포지션보다 내 손이 좀 애매해. 지금 뭔가 풀린 것도 아니고 안 풀린 것도 아닌 그런. 와, 다 맞아버리는 에임. 클라스. 막았고. 아, 막아 막아. 아, 안돼. 제발 제발 제발. 제발. 가능 가능. 아, 아. 아. 하, 게임 안 풀린다.
이거 딱 이제 영상 제목이 게임 안, 왜 또 죽었냐? 게임 오지게 안 풀릴 때라는 제목으로 나갈 것 같기도. 이런 싸가지 없는. 이거 잘하면 뭐지? 아, AI인가? 상대? 갑자기 내가 이렇게 잘해질 리가 없는데? 합리적 의심이죠. 요거는 뭐 그럼 무난하게 승리할 것 같은 느낌이. 그렇지. 아, 너무 좋다. 상대방 AI 같아. 요거는 킹리적 가심이야. 마지막 한 번만 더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습, 난이 피해주고 좀만 집중해보자. 이걸로 내보내면 실력 논란 나올 각이다. 아, 애초에 실력이 없기 때문에 논란은 아니고. 아, 이제 어디로 갈 건데? 난 이쪽으로 갈 건데. 에헤이, 안 되지. 되네. 이게 되네. 아, 내가 요렇게 못 버텨주면 일단 궁 있어. 괜찮아, 궁 있어. 아, 역시 갓. 잠깐만, 궁 좀 조준하고. 각이냐? 각, 각, 아. 이 각을 못 살려. 모자의 각이 죽었구만. 뭔 개드립이지. 내가 콜트만 컷해주면 될 것 같았는데 이걸 컷, 아, 설마, 설마. 야, 다행이다. 누가 쳐냈어. 정말 다행이다. 정말 잘했다. 으아, 으아. 아, 난 잘 버텨줬어. 야, 잘했다. 이건 되게 잘 버텼다. 야, 이건 상대방이 진짜, 야, 이거 역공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. 오케이, 내가 갔다.
역공. 아, 너무 좋다. 야, 깔끔했다. 오토 에임, 나의 환상적인 오토 에임이 빛을 발했구만. 아, 무빙을 좀 못 쳤다. 피해, 피해, 피해. 저거 다면 작살이다. 휴. 급한 건 상대야. 아, 내가 너무 급했다. 그래도 승리. 아, 너무 좋다. 14랭크 찍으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